너와 나의 눈높이.
너와 나의 눈높이. 이 옷 귀엽다.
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귀여워 보이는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데.
여자친구분?
아니요, 제가
네?
잘 어울리면 좋겠다. 민호가 좋아해 줄까?
어이? 너 여동생 옷 뺏어 입었냐?
무슨 일?
민호!
한미남이 치마를? 차한결한테 보여주려고 스타일 바꾼 거겠지.
한미남, 한 번만 더 보여줘. 너와 나의 눈높이.
너와 나의 눈높이.
너와 나의 눈높이.